안녕하세요, 겜닥입니다. 이번 영상은 소서리스 클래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스토리에서 운용할 수 있는 named sorceress는 야나 한 명뿐인데 극 초반부터 영입이 되어서 다들 주력으로 잘 사용하고 계실 거예요. 먼저 능력치부터 살펴보면 마법 공격과 마법 방어를 제외하고는 전부 엉망입니다. 성장 타입은 높은 공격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attacker 세팅을 고정으로 사용합니다. 다른 능력치들이 별로지만 이를 좋은 스킬로 커버하는 클래스가 소서리스인 듯 합니다. 같은 마법 계열 클래스인 위저드에 비해서 공격력이 떨어지지만 아군을 지원하는 서포터 기술들에 특화되었기에 초반부터 매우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그래서 초중반에는 메인 딜러보다는 보조 딜러나 서포터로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클래스 특징은 당연히 마법방어가 낮은 중갑계통에게 강하며 마법방어가 높은 화이트 나이트에게 약합니다. 리더시 강력한 어시스트 마법을 구사할 수 있지만 이동력이 팔십으로 끔찍한 수준이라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리더로 사용되지 않습니다. 너무 낮은 방어와 체력으로 후열에 배치해야 되며 파티에 이를 보호해줄 중갑이나 화이트 나이트가 있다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소서리스의 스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이스 샷은 영입 즉시 사용이 가능한 스킬로 적 한 명을 공격하는 위력 백의 단일 공격 기술이지만 적중했을 시 동결을 부여합니다. 초중반의 중갑 상대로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스킬이지만 아이스 코핀을 습득한 이후에는 후 순위로 밀리게 되는 스킬입니다. 두 번째로 매직 미사일은 십 레벨에 습득하는 스킬인데 마법 위력 칠십의 매직 미사일을 적 두 명에게 발사해서 피해를 주는 좋을 것 같은 스킬이지만 데미지가 너무 약해서 사용하기 쉽지 않고 차라리 아이스 샷을 사용해서 상태 이상을 부여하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플레이하면서 거의 사용하지 않았던 스킬입니다. 레벨 삼십이 되면 주력 스킬인 아이스 코핀을 습득하는데 마법 위력 백의 열 공격 기술로 동결까지 부여하기 때문에 훌륭한 기술입니다. 원거리 판정이라서 퀵 퀘스트와 연계하여 적 후열을 처리하거나 동결시키고 전투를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강력하지는 않지만 빠르게 상대를 얼리고 시작한다는 게 전투의 흐름을 아군에 유리하게 만들어주는 좋은 스킬입니다. 다음 스킬은 매직 세이버입니다. 아군의 공격에 마법 데미지 오십을 추가해주는 서포터 기술인데요. 이게 부족한 아군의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효과가 있지만 아군의 열 공격기나 전 후열 공격기에 매직 세이버가 들어간다면 훨씬 효율적으로 사용이 되겠습니다.
피피도 일밖에 소모되지 않아 가성비가 좋으며 마법 데미지 증가이기에 아군의 공격으로 적 중갑의 견제도 가능해집니다. 다음은 십오 레벨에 습득하는 포커 사이트입니다. 이 기술 또한 초중반부터 후반까지 유용한 서포터 기술인데 아군의 공격을 반드시 필중으로 만들어주는 스킬입니다. 명중률이 낮은 워리어나 글래디에이터 같은 클래스들을 지원할 수 있으며 상황에 따라서는 조건 설정으로 적에게 척후계통이나 회피탱이 있을 시 발동되게 만들어서 까다로운 상대도 쉽게 제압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개전 스킬인 퀵캐스트입니다. 피피 이를 소모하여 한 번만 자신의 행동속도를 그 전투에서 최속화해주는 스킬인데 태생적으로 행동속도가 느린 소서리스에게 빠른 공격 기회를 주는 고마운 스킬입니다. 다만 단점으로는 동시 발동 제한이 걸려있어 다른 아군의 개전 스킬을 포기해야 되며 치명타율이 오십 퍼센트 감소하기에 리스크가 제법 있는 편입니다. 하지만 행속게임에서 거의 확정적으로 선턴을 잡을 수 있기에 사우전드 셉터를 획득하는 중후반부터 퀵캐스트를 사용하여 초고속 트리니티 레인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먼저 공격해서 다 쓸어버리기 때문에 파티원 구성이 조금 약해도 야나 혼자서 캐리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브레이브 스킬인 그래비티입니다. 잘 사용하지는 않았지만 적군이 떼거지로 몰려오는 스테이지에서는 한 번씩 사용할 만한 스킬로 넓은 범위의 거대한 중력장을 만들어 적 유닛의 이동 속도를 하락시키는 스킬이 되겠습니다. 또 다른 브레이브 스킬로는 텔레포트가 있는데 순식간에 아군 본거지로 이동이 가능한 스킬입니다. 다음은 장비 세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초반에는 적절하게 괜찮은 능력치의 장비를 착용해서 넘어가고 중후반부터 메인 딜러로 활용 시에 사우전드 셉터를 착용하게 되는데 무기 스킬인 트리니티 레인을 사용하기 위해서입니다. 게임에서 가장 강력한 전체 공격 마법 스킬로 세팅을 잘한다면 웬만한 상대는 한방컷으로 전투를 쉽게 이끌어갑니다. 물론 메인 딜러로 사용 시에 해당되는 무기이며 보조 딜러나 서포터로 사용 시에는 위 지팡이들과 같이 좋은 아이템들을 선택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트리니티 레인을 기반으로 한 아이템 세팅으로 저격수의 렌즈와 에이피 피피를 올려주는 자정석 펜던트 그리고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마술사의 메달리언을 챙겨줬습니다. 펜던트 여유가 안된다면 자정석과 마술 메달을 빼고 창석과 비석 펜던트로 대체하여 사용 가능합니다.
원래 저격수의 엠버렌즈를 착용해서 호크아이를 사용하면 강력한 데미지를 뽑아내겠지만 게임에서 두 개밖에 존재하지 않는 아이템이라 워리어나 그리폰 또는 유니피에게 양보하는 것이 좋으며 저격수의 렌즈로 필중을 얻고 위 아군에게 사역마의 초커로 소서리 커넥트만 받아도 충분한 데미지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글 아이와 소서리 커넥트 사용 시 데미지와 호크아이 찬스 사용 시 데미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당연히 후자가 더 강력하지만 전자로도 충분한 데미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외에 마기아의 소울을 이용한 트리니티 레인을 두 번 쏘는 빌드도 있는데 퀵 캐스트와 연계하려면 까다롭고 에이치피 감소 리스크가 있어서 어시스트 사격에 벌벌 떨어야 되고 저한테는 조금 별로였습니다. 사용 시 주의할 점은 매직 리플렉트인데요. 쉽게 마법 반사를 조심해야 됩니다. 강력한 전체 공격기를 반사당한다면 아군이 전멸되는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서포터로 사용할 시 각종 술서류를 장착이 가능하니 아군의 다수 공격 시에 도움을 주는 방법으로 활용도 가능하겠습니다. 소서리스는 어느 부대에 편성이 되어도 서포터 능력과 아이스 코핀으로 일 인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궁합이 좋은 편에 속합니다. 메인 딜러로 사용 시 약점인 물몸을 커버하기 위해 위 두 클래스를 편성하는 것도 좋고 남은 적 처리를 위한 머시너리도 괜찮으며 부대 유지력을 위한 cleric 또는 커버 및 딜링이 가능한 쉴드 슈터도 괜찮습니다. 초반에는 어레인 부대에 같이 편성해서 많이 사용하고 중반부터는 기병부대에 편성시켜서 제법 사용했습니다. 사우전드 셉터 획득 이후에는 독립하여 야나 중심의 부대를 만들었습니다. 같은 술사 계열인 위저드와 많이 비교를 하지만 제 생각에는 소서리스가 활용 가치가 훨씬 높다고 생각합니다.
若い子でも負け。覚悟しなさい。
주의할 점으로는 허약한 딜러의 특성상 어시스트를 조심하고 디버프 또는 상태 이상을 조심해야 됩니다. 메인 딜러가 무너지면 전투 결과가 백팔십 도 바뀌기 때문에 아이템이나 다른 클래스의 서포터로 커버해야 됩니다.
終わってないよ。慎重に行きましょう。
이번 영상에서는 소서리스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다들 아시는 내용일 것 같아서 도움이 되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잘 사용하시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청 감사하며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